갑진년 8월 지장재일 조상헌공 칠령제자 경상남도 김해시 유다 1호 87길 502동 2203호 거주 행요자 김강시 행요녀 이봉진 보기 소천망명보 김해외 김공 등용영가 자모 여시 덕선영가 이봉진 보기 조부 경주후인 이공대송영가 조모 김씨순덕영가 음부 경주후인 이공종수영가 오빠 경주인 이공재호영가 대구달성 오빠 볼미로 6길 504동 701호 행요자 한정규 보기 소천방조보 청주후인 한봉응애영가 조모 김씨성녀영가 음부 청주인 항공수리영가 자모 순홍유인 안치기출영가 최보경보기 조부 경주인 최공상술영가 조모 이심여자영가 음부 경주인 최공경동영가 자모 김영주인 김씨정효영가 형제자매 여리영가 제부경기부 수자 태저령이영가 경남 창녕군 우포 1호 1168의 1 행요자 심윤보보기 소천방조보 청송후인 진공점술영가 조모 박씨정상영가 음부 청송후인 진공용성영가 오총 청송후인 진공용소영가 대구남구 행정로 25에 71 행요자 김주연보기 조서연보기 조부 김공규영가 조모 조시용순영가 음부 청년부인 조공재호영가 자모장씨 차순영가 조부장윤 조공용표영가 조모 부지명이 조카 조시남현영가 음부 김씨두수영가 자모 대마리아영가 자모 남양 홍씨영가 조카 김씨지용영가 주부 김공 영수영가 대구달서구 도노산 16길 601동 1303호 김민호 보기 음부 김영훈 김공재교영가 자모계양유인 박시순남영가 윤한경보기 음부 해남후인 용공재현영가 자모계양유인 박시순심영가 수자 태저랑이 영가 대구 서울 송파구 가락로 21길 58 201호 거주 행요녀 은경미보기 자모 청도유인 김씨상덕영가 남동생 영월후인 은공대교영가 포항시 북구 석파로 25 203 행요자 이상일 행요녀 김소영보기 경주인 이공창호 영가 자모 울산유인 이시명홍 영가 창녕군 창녕읍 교하리 하원산 144 22 302호 박차수 보기 소천만간부미랑호인 박곡 복성영가 자모 21의 영가 이현금 보기 엄보 고성우인 이공영이 영가 조보 고성우인 이공성봉 영가 조보 창영성시 성시점의 영가 경남 월청군 특동면 봉복 2길 34 조기남복이 소천만간부 장흥후인 고공제손영가 자모 박지명이 조지영가 자모 창시옥손영가 가부 장흥후인 고공 기한영가 대전대덕구 우암동로 15번길 3604호 행여자 송기홍복이 소천만은보 여산후인 송공의성영가 자모 김혜영 김씨 북명영가 자모 안동유인 건시용이영가 형여산후인 송공이종영가 조부김영 김공호인영가 조모양씨 판해영가 이보김영 김공풍건영가 조여선후인 송공동주영가 조부김혜 김씨영가 이병주 보기 조부경주인 이공상호영가 조모병해유인 항시갑손영가 여동생 경주유인 이시 윤주영가 지인 전주유인 이시주원영가 영가 정년보기 상세선망사정부 모단생사장부 대송진지행수배자배질송은거치처 일체근속 일체인연소자 대자량낙대야사보사 비명행사 객사 저살사 타살사 광결영영영가 무심사사부 대정 비부 비구니 행여자 행여녀가 기근주박기성저와 같은 보기 기부상세선망사정부 모단생사장.